안녕하세요, 면모가지입니다. 오늘 충무로역 먹자골목에 위치해 있는 회성댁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직원 중에 생일자가 있어서 이벤트 식사를 하였습니다. 새로 생긴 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젊으신 사장님 두 분이 운영하는 가게입니다. 이름에 한 글자씩 따와서 회성댁이 된 듯합니다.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매장을 깔끔한 편이며 소품들이 아기자기하며 힙지로 스타일이라 좀 난해합니다만 눈 요기는 되는 듯합니다.
특이한 점은 동업자 계약서를 전시를 해놨는데 아래 보면 사장님들 한 글자를 따서 회성댁이란 간판을 만들었네요. 참 특이한 분들이시네요. 매장을 쭉 둘러보면 깔끔하면서 약간 어수선하기도 하네요.
뭐가 있네.
주방도 바쁘게 움직이고 활기차 보이네요.
아, 아,
메뉴판은 키오스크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회성댁 로고인 듯 하네요. 오뎅탕과 초밥 세트가 나왔네요. 숙성회도 주문 중이네요. 오뎅탕도 맛나고 초밥도 맛있어요.
모둠에 하나 해주세요. 두 번째 거.
모둠의 두 번째 걸? 이거? 이거 하나면 돼요? 술은요? 여기서 시킬게요.
어, 참이슬, 아니 저기 진로.
진로. 진로 두 병 시킬까요? 시킬게요, 이렇게.
어, 어.
초밥이 너무 맛나게 반짝이네요. 비주얼도 괜찮고 맛도 있었답니다.
이렇게 종류가 있다, 이거를 알려. 바꾸시구만.
고기덮밥도 맛있어 보이네요.
아니야, 위에 무슨 불향을
구독과 좋아요는 유튜브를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게 그건데, 아기가. 네. 맛있겠다. 아기가 아니래. <laughs> 아, 두 분이서 자작하신 거 아니에요?
오늘은 아니야. 이거 기다리다가 소주 한 병, 아니야, 소주 한 병이 없어졌다 했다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네, 이거.
여기 키오스크 좋은 점은 직원 호출 기능이 있어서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굳이 소리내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존재한답니다.
도판, 합판, 매너, 현수막, 쇼핑백, 종이홀더는 애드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